大家好，黄老师예요. 정말 여행 가고 싶은 봄이네요. 예, 어제 우리 공항 1편 배웠고요. 오늘 공항에서 쓰는 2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울 게 너무 많아요. 可是没时间, 시간이 없어요. 자, 제1공항, 제2공항 이거 헷갈리면 안 되거든요. 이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第一航站楼, 第一航站楼는 제1터미널, 제2터미널은요, 第二航站楼, 航은 항공편이고요. 站은 머무를 잔자를 써서 무슨 정류장 그런 거예요. 楼는 건물이에요. 하실 수 있겠죠? 航站楼,第一航站楼. 자, 그럼 제가 제1공항 터미널에 갔어요. 第一航站楼.我们找找, 우리 찾아야죠. 자기 비행기 편을 찾아서 자, 服务员한테 얘기할 거예요. 자, 服务员 만나서 护照 어제 배운 护照 여권 주고요. 그 다음에 签证 같이 그 안에 여권에 있겠죠? 签证 간서한 후에 중요한 거 뭐죠? 예, 맞아요. 캐리어를 보내야 하잖아요. 行李箱,行李箱 예전에 제가 가르쳐 드렸어요. 行李箱 기억나시죠? 캐리어를 붙여야겠네요. 그러면 这个行李箱我要托运.这个行李我要托运. 이 물건, 这个行李 물건 我要 뭐뭐 하고 싶어요. 어떻게 해요? 托运,托运.托运은 운송하다, 보내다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这个行李 아니면 这个行李箱我要托运. 네, 그래서 무사 통과하면 좋지만 뭐超过, 超过 초과가 되면 뭐 付钱 돈을 좀 더 내야겠네요. 정말 그때 마음이 아파요. <laughs> 付钱. 아무튼 超过에서 付钱 안 하길 바라고요. 그 다음에 요즘 기내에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인지 아닌지 물어볼 때가 많아요. 뭐 그림도 있지만 만약에 물어본다면요. 这个能带上飞机吗？这个能带上飞机吗？ 이거 물건 能带上能 뭐뭐 할 수 있니? 带 가지고 있니? 带上飞机吗？这个能带上飞机吗？ 저번에 저도 그 손톱깎이 세트 있잖아요. 손톱깎이 세트에 조그마한 가위가 있었어요. 剪刀. 그거 뺏겼어요. <laughs> 그것만 딱 걸려가지고 저 완전히 캐리어 다 오픈하니 가위 뺏겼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아무튼 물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어떻게 해요? 这个能带上飞机吗? 자, 가지고 갈 수 있으면 能带上, 안 되면 不能带上,不能带上. 아니면 뭐뭐 할 수 있다. 可以,可以. 안 되면 不可以,不可以. 이해되시죠? 알아드실 수 있겠죠? 그러면 또 공항편 되게 많거든요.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에 또 3편 제가 소개하겠습니다.